안녕하세요. 자, 보시면은 지금 잡젓을 소금간 해갖고 담아놓은 모습인데요. 작년에 거예요. 보시면은 뭐 황석어도 있고 뭐 밴댕이랑 코지러기랑 15kg로 담아갖고 이렇게 했었어요. 여기는 지금 그 작년에 7월 달에 그 잡젓이에요. 소금간 하기 전에 모습인데, 여기 보시면은 황석어도 있고 밴댕이는 이것저것 좀 섞여 있는 모습 보이죠. 그리고 나무 상자에 이렇게 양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. 아주 경매 낙찰가가 보편적으로 12,000, 3,000원씩 수수료 빼고 이런 식으로 그 경매를 했었어요. 딱 보시면. 그런데 올해 지금 잡젓 모습입니다. 나무 상자에 이빠이 담아지도 않은 상태고 바닥만 깔려 있고 밴댕이죠. 잡젓은 말 그대로 이것저것 많이 섞여야 되는데 안 섞인 상태고 또 양이 너무 적어요. 심지어 아구도 지금 보이는데 이렇게 돼버린 상황이라서 올해는 잡젓을 제가 판매도 못했었고 판매할 생각도 없었어요. 이런 식으로라면 잡젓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식구분들이 많이 문의를 하시고 이것저것 막 물어보시니까 안내 말씀드린 거예요. 내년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잡젓은 이제 물 건너 갔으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다음 달 8월 달부터는 갈치 금어기가 풀리니까 잡젓 같은 경우는 경매를 하지 않습니다. 내년을 기약해 봅시다. 아무튼 참고하십시오.